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연도별로.
엄청나게 사서 난 콩에다 주녁 들어서
메주입니다.
예.
거기다.
메주를 이제 된장 담기 위해서 메주를 갖다가 잘 보관하는 방법을 고수님께서 와서 알려주신다고 해서
연도별로 다 사놨어요. 그래갖고 이게 물 빠지라고 다 해놓고.
근데 혀 먹으려고 하는 그 의기심이 있다고 우리 아들이 혔다.
지금 오셨습니다.
아, 우리 며느리들은 지금 하나 못 해먹고 나 죽으면 어떻게 할까 몰라.
아무튼 이렇게 메주를 제가 전에 만들었던 콩으로 해서 메주 만들었던 걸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고, 요거를 박스에다가 잘 저장해서 한 20일 있다가
제가 그랬어요. 제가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 드린다. 여기다 봐, 여기. 저 박스도 있어요. 저 해놨어요, 또.
꺼내서 빵 구워서 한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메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메주를 보관하는 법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먼저 신문을 펴서,
자기 저거 떼봐. 내가 여기서 이거 할게.
예, 지금 하고 있으니까
저거 내가 봐야지.
찍어야 되잖아.
이거 어찌 봐야지. 봐야지. 이게 검은 곰팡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 검은 곰팡이 아니구만.
그때 예쁜 우리 엄마 이렇게 봤을 때 그 곰팡이까지는 싫었었거든요.
일단 메주를 펴서
우리는 이렇게 요만이나 비와 메주가 이렇게 커.
이게 저는 그냥 좀
아니요, 이렇게 자그마하게 잘했네.
그냥 조그만하게
이거 이렇게
자그마하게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잘해놨어요.
고수님께서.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요.
<laughs> 두 개를
그래갖고
붙여서
지푸라고.
여기를
아, 여기다 두면 안 돼.
두 개씩, 작은 거 두 개씩 해서 그 다음 위에다 놓고
그러면 이렇게 지푸라기를 넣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싸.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안에다 말고
이렇게 싸갖고 이렇게. 이렇게.
다시 돌려서 해서 박스에다가 딱 이렇게 놓습니다.
여기다 두면. 이런 게 성가시는 게 젊은 사람들이 안 해먹어, 이거. 아이고, 얼마나 그 된다고 이거. 손이 많이 가는 것이.
다 사는데 저는 또 그냥 또 해보고 싶어서 그냥 해요.
하나씩 해.
다 해봐야 나중에도 제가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씩, 이번에는 아까는 두 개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지금 맨날 후회하는 게 우리 엄마 할 때 맨날 휴가 내고 와서 있을 걸 그 생각 많이 하거든요. <laughs>
하나를 놓고 그 위에 지푸라기를 접어서 놓고 신문을 말아줍니다. 아까는 두 개짜리, 이번엔 하나짜리.
그래서 놓고 말아서
잘 말랐네.
네.
잘 말렸다고 칭찬해 주십니다.
여기서 해가
고수님께서,
저기 있고 바람도 있고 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양지 말렸는데 잘 말렸구만.
메주 명인께서 칭찬해 주십니다.
네.
거기가 비 안 맞나?
이 비 안 들어와요.
아, 여기.
비 안 들어오는 것까지 계산 다 해갖고 거기는 딱 해서 비 안 맞추고 다 했어요.
응.
놓고 그리고 스프라기를 접어서
이게 말라서 이달 한 어디 따뜻한 데다 좀 넣으면 쓰겠네.
예. 이제 여기 방이 이쪽 방이 작은 방 보일러 들어가니까 여기는.
아, 거기다 넣어서 그 저기 이게 4월달이면 고자리 낀 게 3월달이 아니고 담아요.
예.
이게 20일경이 이거 끌러.
예.
다시 이렇게 말아서 박스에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주를 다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그래도 더 먹을 만큼 되죠.
아, 충분히 먹겠네.
그쵸?
응. 이제 다요 이게?
예, 이만큼이요.
그냥 진짜 많네.
네, 마지막
저희 엄마 집이 저기예요.
여기 나 왔다 갔다 했어. 왜 그러냐면 우리 친구가 여기 큰굴 친정이요.
예. 아, 그리고
그래서 여기를 내가 왔다 갔다 했어.
마지막입니다.
근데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가 다 돌아가셨어.
놓고
이게 저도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요.
그냥 위에다는 뭐 안 놔도 돼요?
아니야, 뭐 그럴 거 없어.
신문지 안 놔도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저기다가 20일
그렇게 해서 딱 아니 20일 날 그때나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방에다가 보관을 해서
이제 불러서 이놈을 이제 물에다 씻어서 이제.
예. 아, 방으로 가져갈 거예요. 자기가.
보관합니다. 그 밑에 거 가져오세요. 밑에 거. 그거. 예, 예. 아니, 맨 밑에 거 말고 가운데 거. 그 두 번째. 예, 예. 아니, 그거 말고 그 밑에. 예, 예. 그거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안쪽에 가져왔습니다. 박스를 안쪽에서 가져와서 놓고 위에다가 이 물을 딱 덮어서 얘가 이제 잘 숙성될 수 있도록 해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짠. 오케이. 별이도 와서 뭐 하나 지금 보러 왔네요. 이렇게 해서 메주를 잘 띄워서 맛있는 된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일 후에 만나요.